달라 달라예. 안녕하세요. 저 지금 <laughs> 냉면 먹으러 왔는데 또 먹다가 생각나가지고 찍었어요. <laughs> 여기는 물냉, 여기는 비냉, 이것은 고기. 안녕. 제가 카페 왔는데 이름을 전지현이라고 불렀어요. 음료 받으러 가볼게요. 자, 제가 주문한 음료예요. 우리가 2층으로 자리 잡아서 계단을 올라가고 있어요. 조심, 조심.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파이랑 이거 바닐라 아이스크림 올려놓은 거랑 그리고 여기는 카페인데 이렇게 view가 다 보이는 거예요. 예쁘죠? 자, 저는 이제 먹으러 가볼게요. 안녕. 파이 자릅니다. 자체 BGM. 끝났나요? 네, 끝났대요. 자, 이번엔 제가 잘라보려고요. 자르기의 장인 큐입니다. 거의 난도 수준이지만 제 사이좋게 나눠 먹기 위해서 <laughs> 정확한 등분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부스러기 많은 거는 일부러 한 거예요. 아시죠? 느낌 아니니까. 다 됐습니다. 저녁은 치킨인데요. BHC 치킨을 시켜봤어요. 양념치킨인데 한번 오픈을 해보면, 오픈을 했는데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 잠시만요. 짜자잔. 대박. 그리고 BHC 대표 사이드 메뉴인 치즈볼도 제가 뜯어볼게요. 치즈볼은 2탄에서. 자, 오늘 BHC 양념치킨이랑 치즈볼 먹방을 해볼 건데요. 치즈볼 ASMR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사이다도 먹어줘야 돼요. 참, 잘 먹겠습니다. 자, 치즈볼 2탄 ASMR. 자, 한 입 물었는데 안에 치즈 들어있는 것도 먹어볼게요. 맛있어. 치킨은 이따가 먹어볼게요. 자, 마지막 먹방 치킨입니다. 한번 ASMR 해볼게요. 양념이라서 바삭하진 않지만 맛있어요. 여러분들 치킨 드세요. 안녕.